먼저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지난 삼 일 일본의 오스미 교수가 이 오토파지 현상이라고 해서 세포 안에 쌓인 불필요한 단백질과 망가진 소기관을 세포 스스로 분해하는 폐기물 처리 과정을 연구하고 규명함으로써 노벨 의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로써 일본은 과학부문 삼 년 연속 노벨상 수상이라고 하는 성과를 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잠시 눈여겨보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일본 노벨상 수상자들의 면면입니다. 특히 이천십사 년 물리학상을 수상한 나카무라 슈지, 이천십오 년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오무라 마사시, 그리고 올해 수상자인 오스미 요시노리까지 근래 과학 분야 노벨상 수상자들의 경력은 참 흥미롭습니다. 먼저 이 나카무라 교수는 지역 중소기업에 다니던 평범한 엔지니어 출신이었습니다. 대학 역시 일본에서 가장 낙후된 지역으로 꼽히는 시코쿠의 도쿠시마 대학을 졸업합니다. 그는 한 화학 공장에 들어가 다른 사람들이 하던 방식으로 제품을 만들다가 입사 십 년 만에 새로운 길을 선택합니다. 어려워서 남들이 하지 않는 것을 시작한 것입니다. 팔십 년대 후반 당시만 해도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이 청색 엘이디 제품이었습니다. 고군분투하며 연구에만 여러 해 몰두했던 그는 결국 천구백구십삼 년 청색 엘이디 제품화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공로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이천십오 년 오무라 교수는 이 노벨 의학상을 다시 받게 되는데 이 오무라 교수는 야간 고등학교 교사 출신입니다.
이 야마나시의 지방대를 졸업하고 도쿄 도립 스미다 공고 야간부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는 이 학생들로부터 자신은 큰 자극을 받았다라고 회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 년 만에 대학원 석사과정에 입학해 연구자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 역시 남들이 하지 않은 것을 연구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열대지방 풍토병인 강변실명증의 결정적 치료 물질인 이 항생제 이베르멕틴이라고 하는 이 물질을 개발해 그 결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바로 얼마 전에 노벨 의학상을 수상한 오스미 교수도 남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도 다른 연구자들이 외면해왔던 분야를 연구하다 마흔네 살 늦은 나이에 도쿄대 조교수에 임명되었습니다. 도쿄대는 대학에 몸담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선망하던 그러한 곳이지만 그는 팔 년 만에 자신의 연구를 위해 시즈오카 국립공동연구기관인 기초생물학연구소로 직장을 옮깁니다. 이 오토파지 현상을 연구, 파킨슨병과 같은 신경질환이나 암과 당뇨의 예방과 치료에 새로운 물질을 연 그의 업적이 다른 사람들이 외면한 분야에서 빛을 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들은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배경을 가졌고 남들이 인정하거나 관심 갖지 않는 일이었지만 자신의 일이라고 생각한 분야에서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던 중 큰 영예를 얻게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디 세상 사람들뿐만이겠습니까? 대부분 성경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 또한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충실히 행하고 있던 중에 부르심을 받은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인가 대단하고 큰 일을 하던 중이 아니라 일상의 소소하고 평범한 일이라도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던 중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남들이 보기에 크게 여겨지든 작게 여겨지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여 사용하신 사람들은 당시의 사회적 기준에서 보면 그렇게 힘 있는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일반적으로 맏아들에게 모든 상속과 권위를 부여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맏아들, 장자하면은 그 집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고 참 관심과 이목을 집중시키는 그러한 아들입니다. 이 고대 근동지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이 택하였던 아브라함, 야곱, 요셉, 모세와 같은 사람들은 모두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이들은 맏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볼 한 사람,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무엘상 십육 장 말씀은 불순종과 교만으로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사울을 대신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새의 아들들 중에 한 사람을 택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앞에 선 이새는 그의 아들들을 하나하나 불러 이 선지자 앞에 인사시킵니다. 첫째 아들 엘리압은 사무엘이 볼 때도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라고 말할 정도로 외모가 출중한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이 뒤따릅니다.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둘째가 그렇게 지나갑니다. 셋째가 지나가고 일곱째 아들이 다 지나가는 동안 하나님의 택한 자라고 하는 음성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앞에서 모든 아들이 지나는 동안 사무엘의 마음은 점점 초조해집니다. 그리고 십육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새의 아들들 중에는 나이가 어렸을 뿐 아니라 여덟 형제 중에 막내였기 때문에 형들 사이에서 전혀 주목받지 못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인 사무엘이 초대한 자리에 다윗만 빼놓은 것으로 보아서 가족 내에서 그의 위치가 어땠을 것 같습니까? 뭐 별로 있으나 마나한 그러한 그 막내둥이 아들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의 형들은 이새와 함께 사무엘이 초청한 제사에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혼자 남아 모든 양떼를 지켜야만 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육백삼십칠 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새의 가족은 제일 막내 아들 다윗을 제외하고는 모두 참석했다. 이 선지자 사무엘이 주관하는 이 정말 중요한 제사 자리에 막내 아들만 쏙 빠진 것입니다. 다윗은 양떼를 지키기 위해 남게 되었는데 이는 양떼를 돌보지 않고 버려두면 안전하지 못하기 때문이었다.
아, 그는 형제 중에서 가장 어린 풋내기 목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왜 찾으시나요? 아마도 이러한 생각이 다윗을 대하는 온 가족의 생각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그를 대하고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그에게 맡겨진 양떼를 지극정성으로 돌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누구보다 최선을 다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성경이 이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입니다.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다윗이 자신에게 맡겨진 그 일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연연해 하지 않고 자신이 맡겨진, 자신에게 부여된 이 일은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행했던 사람이었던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일이 남들이 알아주는 멋진 일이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보수가 좋은 일이어서도 아닙니다. 교회에서 주어지는 여러 섬김과 봉사의 직책들처럼 말입니다. 교회는 사회처럼 운영되는 곳이 아닙니다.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이 이새의 고백처럼 오늘 교회에서 다양한 자리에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다양한 직책과 직분으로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계십니까? 때로는 안식일 설교 예배 시간에 우리 성도들이 배굶지 않기 위해 식당에서 식사 준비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직 작은 자가 남아있는데 그는 우리를 위해 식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사회처럼 운영되는 곳이 아닙니다. 제가 어릴 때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다니시던 이 대구 칠성교회에서 장로 안수를 받던 날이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저희 이모님께서, 이 저희 이모님은 저희 재림교회 신도가 아니었습니다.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에게 축하의 인사를 하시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수고비는 얼마나 올라가는 거니? 이제 집사에서 장로가 되었다는 말을 들으시고, 아, 이제 승진을 했으니까 수고비는 얼마나 올라가니? 이렇게 물으셨어요.
연봉이 얼마냐, 얼마나 올라갔냐는 것입니다. 그때 저희 어머니가 언니, 교회는 사회기관과 같지 않아. 수고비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봉사와 헌신을 해야지 하던 말이 기억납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여러 섬김과 봉사의 직분들은 남들이 알아주는 멋진 일이 아닙니다. 보수가 뒤따르는 것도 아닙니다. 내 시간을 내고 개인적인 헌신을 하고 때로는 내 주머니를 털어 여러 봉사의 일을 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윗과 같은 충성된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이 모인 교회를 하나님께서 부흥케 하실 것이고 귀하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위대한 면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은 다음에도 현재 자신이 맡은 일에 조금도 흐트러짐 없이 최선을 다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기름 부음을 받은 그 다음 날에도 다윗이 어떻게 했다고요? 평소와 같이 자신의 일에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이 양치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육백사십일 쪽에 있는 말입니다. 다윗은 그가 차지할 높은 지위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계획이 당신께서 정하신 시간과 방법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조용히 그의 생업을 계속하였다. 양치기 소년은 기름 부음을 받기 전처럼 겸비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들로 되돌아가 친절하게 양떼를 지키고 보호하였다. 다윗은 기름 받기 전날도 기름 부음을 받은 다음 날도 그것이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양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한 하나님의 종이었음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재림의 날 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늘의 왕자와 공주로 세우심을 입게 될 몸입니다. 그러한 미래가 주어진 우리의 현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하늘나라의 왕과 왕자로서, 왕자와 공주로서 기름 부음을 입은 우리들의 오늘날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그가 기름 부음을 받고 그에게 큰 영예가 주어졌다고 교만하거나 의기양양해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조용히 그때를 기다리면서 현재 그에게 맡겨진 생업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정식 왕이 되기까지는 몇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을까요? 왕의 직위로 처음 나아갔던 때는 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되기까지는 적어도 십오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재림교회 성경주석은 다윗이 왕위에 오르는 데까지 걸린 십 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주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양떼를 돌보다가 아주 젊은 나이에 부름을 받았고 열두 지파의 지도자로서 힘든 과업을 수행할 준비를 갖출 수 있는 시간이 십 년 정도 있었다. 다윗은 청년의 때 택함 받았기 때문에 높은 직책을 맡기 전에 훈련과 시련의 이 시험의 기간을 거칠 기회를 누렸습니다. 다윗의 성품에 하늘의 표준에 미달되는 것이 있다면 그의 대관식 이전에 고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나라의 일원이 되도록 초청하는 모든 사람들, 특히 중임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을 그와 유사한 방법으로 다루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사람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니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삶의 평범한 사건을 통해서 시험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에서 보더라도 하나님의 선택은 영광받는 자리라기보다는 성품의 훈련을 받는 자리이고 하나님의 성품에 더욱더 자라가도록 부르심을 입는 과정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특별한 직책의 부르심을 입었을 때 결코 자만하거나 자신을 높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더욱더 자신을 겸손하게 살피고 낮추어 하나님의 품성에 이르는 과정에 자신을 온전히 내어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은 그들의 능력과 조건 때문이 아니라 그를 택하시고 목적에 맞게 변화시킨 하나님의 은혜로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약하고 부족한 자들이 주님의 귀한 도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다윗을 변화시킬 것임을 다윗에게 부어진 성령을 통해 확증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여 왕으로 선택받은 다윗도 실제로 왕이 되기까지 고통스러운 연단과 과정을 거칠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철저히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약한 자를 부르셔서 그 인생을 새롭게 바꾸시고 그를 사용해 역사를 주관해 가고 계십니다. 혹 교회의 섬김과 봉사의 직책으로 요청을 받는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준비하실 영광스러운 하늘 대관식에 나로 하여금 흠도 없고 점도 없이 설 수 있도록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단련하시고자 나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내 주님, 저를 사용하시고 단련하여 주십시오. 우리 퇴계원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교회에 어떠한 직책이 부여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름도 없고 빛도 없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직분이라 할지라도 아, 하나님께서 저 영광스러운 하늘 대관식에 나를 흠도 없이 점도 없이 부르시기 위해서 오늘 나를 택하여 사용하시고 계시는구나. 네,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yes라고 하고 그 직책에 충성되이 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얻을 것도 더 누릴 것도 없는 삶이라고 하는 제목의 책 한 권이 있습니다. 전생수라고 하는 목사가 남긴 글을 엮은 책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인 전생수 목사는 이 총회신학교 이 년을 수료한 뒤에 목회를 시작해서 강릉 지방의 금산 이 감리교회를 개척해서 섬겼고 후에 충주에 있는 농촌교회인 추평교회를 섬기다가 이천오 년 시월 십사일에 새벽, 새벽 기도회를 하던 중에 이 뇌중풍으로 쓰러져 세상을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일생을 그린 책이 바로 이 더 얻을 것도 더 누릴 것도 없는 삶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평생 시골 교회만 섬긴 그는 제대로 된 사례비를 거의 받아본 적이 없는 목회를 했다고 합니다. 교인이 빚 갚기 위해 과수원을 팔아서 드린 헌금이 있어서 오랜만에 제대로 된 사례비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날에 그는 부끄럽고 미안한 마음에 한없이 울었다고 합니다. 그가 죽기 일 년여 전 이 유언을 남겼는데 그 일부분을 옮겨 보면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 아무개라는 이름을 달고 산지 쉰한 해 되는 봄, 예수의 도에 입문한 지 스물여덟 번째 되는 해에 유서를 쓰노라. 나는 스물셋 되던 해에 예수의 도에 입문하여 늦은 나이에 학문을 접하며 좋은 스승을 만났고 좋은 길벗들을 만나 여기까지 살게 된 것에 감사하노라. 나는 오늘까지 주변인으로 살게 된 것을 감사하고 모아놓은 재산 하나 없는 것을 감사하고 목회를 하면서 호의호식하지 않으면서도 모자라지 않게 살 수 있었음을 감사하며 이 땅에서 다른 무슨 배경 하나 없이 살 수 있었음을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얻을 것도 더 누릴 것도 없다는 것에 또한 감사하노라. 사람들의 탐욕은 하늘 높은 줄 모르며 치솟고 사람들의 욕망은 멈출 줄 모르고 내달리며 세상의 마음은 흉흉하기 그지없는 때에 아무런 미련 없이 떠날 수 있음에 감사하노라. 사랑하는 이들이여, 나는 목회자로 살면서 목회를 위한 목회, 교회를 위한 목회를 하지 않고 우리 모두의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그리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목회를 하였으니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계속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를 바라며 우리 모두가 영원한 생명 안에서 어우러질 수 있으리라 확신하노라. 이는 자기가 시골 교회를 섬긴다 할지라도 다윗이 양떼를 돌보는 목동의 삶을 충실하게 살았던 것처럼 사례비가 거의 없었던 시골 교회를 섬긴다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섬겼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육백삼십칠 쪽입니다. 다윗이 미천한 양치기로서 한가한 생활을 보내고 있는 동안 바로 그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윗에 대하여 선지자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고 계셨다. 다윗이 미천한 자처럼 양을 돌보고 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그의 기름 부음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아버지의 양들을 돌보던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과 그의 기름 부음에 대해 말씀하고 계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를 섬기는 일을 해나가는 바로 그때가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과 여러분의 구원, 하늘 대관식에 대해 논의하시는 바로 그때라는 사실입니다. 작은 일에 충성됨으로 하늘 대관식에 흠도 없이 점도 없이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